네, 안녕하세요. 이승진 강사입니다. 유튜브 영상 제작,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파급적으로 내 컨텐츠를 잘 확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강의를 지금 한 3년째 강의하고 있는 강사고요. 개인적으로는 손안의 공장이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상상을 내 손안에서 구현해내자 라고 하는 모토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사실 제가 이제 학생들 강의를 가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구독자 몇 명이에요? 근데 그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스타 유튜버들을 이제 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제는 검증 자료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유수연 대표님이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전문성에 대한 20%를 얘기했잖아요. 저도 영상 제작에 대한 전공을 했을까요? 는 아니었고요. 저는 원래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엔지니어 출신이고요. 엔지니어 중에서도 의료 장비를 다루던 엔지니어였어요. 그래서 한 1년에 한 1000건 정도의 의료 장비를 이제 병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고치는 땜쟁이라고 하죠. 그래서 고치고 납연기도 마시고 감전도 되고 이런 배선 연결하고 이런 작업들을 하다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한 3년 동안 지내고 한국에 와서 강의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laughs> 취미가 이제 일이 어떻게 보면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가 영상에 대한 내용들이 생각보다 높은 장벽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현재는 한국강사신문의 기자활동도 같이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나도 유튜버 손안의 공장. 전 총 3가지 채널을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안에서는 유튜브에 대한 내용들, 영상 편집에 대한 내용들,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운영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요. 아마 참고하시는데, 이 안에서는 유튜브 5분 프로젝트라고 해서 채널 개설에서부터 어떻게 하면 수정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내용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MBC의 김민식 PD님이 계세요. 그분이 매일 아침 서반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이런 놀이 피라미드가 나옵니다. 이 놀이 피라미드의 꼭대기에는 놀이를 이끌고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컨텐츠 창작자들이 있고 맨 밑에 일반 대중들이 있는 거예요. 당연히 놀이를 이끌고 만든 사람들 중에서는 이런 페이스북, 에어비앤비, 유튜브 창립자들이 있겠죠. 우리는 이 컨텐츠 창작자들이 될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냥 간접적으로 영상을 보면서 노는 것보다는 우리가 직접 컨텐츠를 만들고 노는 게 훨씬 더 기쁨이 넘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냥 구독자, 팔로워, 추종자, 팬이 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컨텐츠를 이 노는데 선수들이 되어서 만들자. 제가 늘 항상 강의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아주 단단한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과거에는 이런 레거시 미디어들, MBC, KBS 이런 전통적인 미디어들이 권력을 갖고 있고 대중들에게 유행을 만들어서 흩뿌렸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런 레거시 미디어들이 핸드폰 안에 갇혀 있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쉽게 권력이 무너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안에는 유튜브 영상 공유 서비스가 당연히 있고요.
과거에는 외면을 받았던 우리 아이들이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과거에는 상품 매대, 진열대를 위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싸워왔어요. 근데 이제는 우리 각각 갖고 있는 개인의 시간을 가지고 싸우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거기서 위너는 유튜브가 되었던 거고요. 사실 시장에서는 외면받았던 우리 아이들은 돈이 없었기 때문에 외면을 받았던 거였어요. 그런데 시간, 그들이 갖고 있는 시간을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주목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유튜브라고 하는 플랫폼을 활용할 때 어떻게 하면 그 사람 시간을 최대한 많이 뺏어올 수 있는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유튜브 공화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 세계 가입자 수가 몇 명이나 될까요? 우리 up and down 한번 볼까요? 1억보다 많습니다. 10억보다 많아요. 20억. 근접했으면 19억 명입니다. 전 세계 19억 명이라는 사람들이 가입해 오고 있는데 사실 유튜브는 가입하지 않아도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 이상의 사람들이 유튜브를 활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루에 접속자 수 1분당 300시간, 하루 시청시간, 그리고 10초 후에 떠나는 비율이 20%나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전략이에요. 처음 10초 동안에 사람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멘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 이 영상을 봐야 돼 라는 거를 이 첫 10초 동안에 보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넘어가요. 우리 텔레비전도 보다가 재미없으면 그냥 넘겨요. 유튜브도 마찬가지. 메인 영상이 있고 조금이라도 재미없으면 밑에 추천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는 게 유튜브의 생태입니다. 한국은 어떨까? 유튜브, 카카오톡, 네이버, 페이스북. 지금 2016년에서부터 그 체류 시간을 보여주는 거예요. 보면 카카오톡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네이버도 떨어지고 있고 페이스북은 추락하고 있어요. 그에 비해 유튜브는 거의 수직 상승을 하고 있다. 유튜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지만 굉장히 많은 기회의 플랫폼이다라는 거 지금 시작하셔라. 이때 당시에 국내 인기 유튜버가 2016년에는 10만 이상 채널에 430개, 그리고 100만이 30개였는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뛰어들고 있다. 그리고 그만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게 이런 지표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 강사 트렌드 코리아 안에서 이 강사들을 위한 책입니다. 이 안에서 유튜브 파트를 집필을 했어요. 그 중에 이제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 날것의 생태계만 소개를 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카메라 앞에 서시게 될 거예요. 어색하겠죠? 나의 첫 영상은 내 인생 최악의 영상으로 기억이 될 겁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눈을 마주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꾸미게 돼요. 계속해서 찍습니다. 첫 영상은 아마 10번 이상 찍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만하고 그냥 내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이 브이로그가 뜨고 있다. 조금 더 우리 마음의 장벽을 낮추자 라는 건데요. 강의를 할 때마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좋은 카메라, 좋은 조명, 좋은 마이크 또는 좋은 영상 편집 기술. 실수해서는 안 돼. 계속 찍는 거예요.
계속 계속 화장을 고치죠. 저도 살짝 바르고 합니다. 네. <laughs> 근데 과연 이런 것들이 문제일까? 이 브이로그 안에는 이런 소확행이라고 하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란 키워드 들어가 있습니다. 꾸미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예쁘시고요. 실수를 해도 예쁘고 별일 없는 일상이 참 예쁘다. 마무리를 지을게요. 저는 이렇게 강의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에서부터 최근에는 77세 어머니까지 만나면서 그들에게 유튜브가 얼마나 파급력이 있는지, 얼마나 재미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유튜버라고 하는 것이 정말 뭔가 대단한 장벽이 아니라 내가 즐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수단으로서, 그리고 나를 이 세상에 알릴 수 있는 수단으로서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